제이십팔 경기 엠엠에이 마이너스 오십육 점 칠 아마추어 리그 블루 코너 대구 팀긱의 오제훈 선수 입장. 레드 코너 북삼 팀원 백성범 선수 입장.
재훈아, 재훈아. 들리지? 반대로. 말 내가 말해 들리지? 오케이, 오케이, 레디, 파이트!
라운드 원.
우리
밀어 밀어.
너무 돼.
팔꿈치, 팔꿈치,
다 돌리고 차분하게.
너무 중심 낮게 중심 낮게 해야 돼.
팔꿈치, 팔꿈치 모아. 그렇지.
중심쪽만 낮추고.
킥 올 때, 킥 올 때 둘, 킥 올 때 둘.
야, 올 때 막는다, 올 때 막는다 성범아.
카운터 막는다. 올 때 막는다. 으이.
다시 그렇지. 손, 손 바짝 올려라, 재훈아.
그다음 중간으로 한번 가봐.
손 바짝 올리고 다시.
으이. 다 돌리고 자세 낮추고 차분하게
바짝 올리고.
주고 가야 돼 성범아.
다리 약간만 움직여야 돼.
그렇지.
갖다 주고 해, 갖다.
다시. 그렇지.
앞손부터 하지 마 성범아, 앞손부터 하지 마.
좋아.
그래, 그렇게 해야 돼. 그래, 끌어내야 돼. 그렇게 상대방이 먼저 들어오게 해서 네가 카운터 쳐야 돼.
뒷손이야, 뒷손.
네가
재훈이 뒷손. 뒷손.
뒷손 갑자기 들어온대. 어.
킥 올 때.
아, 그건 없어. 그건 없어.
아, 킥 올 때 다시.
상대방 계속 네 뒷손 투오면 습박으로 카, 카운터 막을 거야. 그거 생각하고.
가드, 가드 또 올리고. 뒷손 올. 킥 올 때.
야, 킥 모션 그렇지.
자, 봐봐.
짧게 그냥 또 차도 되겠다.
다시, 다시, 다시.
바, 바깥쪽 사이, 왼쪽 사이드 면서 바깥쪽 하부 한번 더 되겠다.
자, 모션 모션.
어. 아예 그거 없어.
위.
신경 쓰지 마.
어이.
으이. 한 번 더 밑에 한번 차주고.
일 분 지났어.
나이스!
뽑아 뽑아.
자, 엉덩이, 엉덩이 빼고, 엉덩이 빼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세 낮추고.
겨드랑이 파야지, 재훈아. 왼손 파야 돼, 왼손.
한 방씩 때려. 한 방씩 때려. 한 방씩 때려.
그렇지, 떨어지면서.
다 돌리고. 똑같이. 으이. 밑에 주는 척하면서 때려.
들어가, 들어가, 재훈아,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 다시, 다시.
차분하게. 성범아 왼쪽으로 돌아. 크게. 왼쪽으로 크게 돌아. 다 돌리고.
다시 또 둘 훅.
으이. 아, 안돼 안돼 안돼.
그렇지. 너무
다 돌리고. 밑에 한번 밑에 계속 차줘.
절반, 재훈아, 절반 지났다.
밑에.
일 분만.
에이. 성범아 밑에 한번 차줘야 돼.
둘 훅.
밑에 한번 차줘야 돼.
재훈아, 들어가, 그냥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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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밑에 한번 차주면서.
둘 훅, 둘 훅.
성범아 올 때 초보라가 올 때 원투 치면서.
아니, 아니, 둘 훅. 그렇지. 다시 또, 또, 또.
상대방 two hook밖에 안 치잖아.
또, 또, 재훈아, 또. 둘 훅.
에이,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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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훅.
하다 앞손 주다가 뒷발 빵. 미들로 가야 돼, 미들로.
그렇지. 다시, 다시.
괜찮아, 괜찮아. 턱 당기고 한번 박아보자.
라운드 종료 일 분 전.
일 분.
라운드 종료 일 분 전.
그렇지. 다시 뒷손, 뒷손, 재훈아, 뒷손.
짧게 two one two 쳐봐 붙어가지고.
그렇지.
그래, 뒷손부터 two one two 짧게 쳐봐. 머리 숙이고 two one two로 다 돌리고.
다시 뒷손, 뒷손. 재훈아, 뒷손 써, 뒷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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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성범아 태클.
한 번 더, 한 번 넘어뜨려보자. 한 번 넘어뜨려보자. 오른발, 오른발 뒤로 끌어.
겨드랑이 파고 왼손 파고 재훈아, 왼손 파.
성범아 오른발 뒤로 끌어봐. 성범아 오른손.
왼손 파, 재훈아, 왼손 파.
성범아 오른, 오른발 뒤로 끌어. 다 돌려. 아니, 한 번 더 밑으로 하단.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내려가야 돼.
삼십 초, 삼십 삼십 초 박아 그냥.
성범 삼십 초 남았다.
그렇지. 뒷손 쓰라고. 뒷손 마지막 뒷손.
한번 잡으면 돼. 너무 때려봐, 너무 때려봐. 태클로, 태클로, 태클로. 밀어.
그렇지. 돌리고.
돌려, 돌려야 돼, 돌려.
머리 위치, 머리 위치.
돌려야 돼, 돌려야 돼. 바로 태클, 태클.
뒷손. 아니 뒷손.
나이스! 끝까지! 돌아, 돌아, 때려, 때려.
조심해. 조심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디.
집중해, 집중해. 위.
한 개 더, 한 개 더 해보자. 야, 뒷손 주면서.
위로 가보자. 뒷손 위로. 에이. 하고 한 번 더 하단 더 가면 된다.
잽으로.
상대방 에이. 에이. 상대방 스위치하면서 뒷손 들어온다. 상대방 스위치하면서 뒷손 들어온다.
그렇지.
나이스! 에이! 성범아, 성범아, 천천히 한 방씩, 한 방씩. 그렇지. 어, 그래, 그래. 때려, 때려. 눌러, 때려. 에이. 눌러. 야, 중심, 중심. 성범 중심. 다리 하나 뒤로 빼. 상대방 다리 뭐, 어, 어, 또, 한, 한, 뭐, 머리 밀고 때려. 머리 밀고 한 방씩 때려. 한 방씩 때려. 중심, 중심, 엉덩이 중심. 눌러서 한 방 때려. 에이!
잡았다, 잡았다, 됐다.
뒤로, 뒤로, 뒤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목, 목, 목.
안 봐, 안 봐, 조심해.
다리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니, 안 걸려, 안 걸려. 나이스, 뺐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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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눌러.
왼발 반대쪽으로 다시.
손 빼, 손 빼.
됐다, 됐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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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눌러, 눌러. 아니야, 괜찮아.
따로 돌아, 따로 돌아.
아니야, 아니야.
따로 돌아, 따로 돌아, 따로 돌아.
일어나, 일어나.
오케이.
뒤로,
계속, 계속, 오케이.
따라 불러, 따라 불러.
엉덩이 up. 계속 엉덩이 더 올려.
오른쪽 일어나, 일어나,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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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엉덩이 올려, 엉덩이 올려.
일어나! 성범아, 성범아, 눌러 때려. 성범아, 눌러 때려. 글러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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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러브 꼈어, 글러브, 오른손 글러브, 오른손 글러브. 스탑 동무, 스탑 동무. 움직이지 마. 가도, 가도 없지 않습니까? 성범아, 상대방 또 try.
재훈아 이기고 있어. 일 분 이십 초.
오케이. 제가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파이트.
성범아, try랑 한번 조심해. try 한번 또
다시 올라왔다.
됐다.
하체로 나가. 그렇지.
됐다.
다시.
목 먼저, 목 먼저, 목부터, 목부터 따라가야 돼, 지금.
목부터,
그렇지. 됐어, 됐어.
떨어내, 떨어내.
쪼아라, 쪼아라, 쪼아. 쪼으면서 해, 쪼으면서.
일 분, 재훈아 일 분.
일 분 전.
일 분.
충분히 템 나온다, 지금 일 분이면.
괜찮아, 괜찮아, 성범아. 차분하게.
뒤로 쪼아야 돼.
바로 밀어라. 뒤로 누워서 바로 계단에 밀어라.
쪼아봐.
오케이, 됐어. 삼 초라 그랬지, 관장님이.
거기서
다시 더, 재훈아 괜찮아. 아직 어, 방금 안 들어와. 더 쪼아도 돼. 더 쪼아도 돼, 재훈아.
엉덩이가 상대방 엉덩이가 떨어지면 뒷목 당기면 돼.
괜찮아, 괜찮아.
팔이랑 더 모아. 사십 초. 더 다리
발목
발목에 힘줘. 왼쪽 발목 힘줘. 오케이. 그렇지. sweep해보자, sweep. 자, 상대방 움직이면 sweep해보자. 삼시 sweep해보자. 크크 나온다. 크크 나온다.
다 됐다, 다 됐다, 다 됐다, 재훈아, 다 됐다.
나와, 나와, 나와. 그렇지. 잡아, 잡아, sweep 시켜. 니가 안 돼, 니가 안 돼.
니가 안 돼.
니가 안 돼. 그렇지. Sweep, sweep, sweep. Sweep 해야 돼. 그렇지. 태클하면 돼. 그렇지. 그렇지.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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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때려, 때려, 때려.
제이십팔 경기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배심 김승훈 이십 대 십구 블루, 배심 임태식 십구 대 이십 레드, 배심 조영진 십구 대 십팔 블루, 십구 대 블루 코너 오제훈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축하합니다.
내려와, 내려와.